안녕하세요, 닥터슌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뭘 쓰고 나왔냐 보세요. 모자를 하나 썼습니다. 이게 제일 제가 요새 살면서 자주 쓰는 모자인 것 같은데요. 음, 이거 왜 썼냐 오늘? 모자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. 모자 말고 그 외에 뭐 다른 미용 시술, 머리에 하는 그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, 여러분들 환자분들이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어, 저 모자 써도 괜찮을까요? 모자 쓰는 게 어, 탈모를 일으키지 않는가요? 막 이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. 그럴 때 저는 말씀드리는 게 뭐냐, 그냥 맘 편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사셔라 라고 해요. 자, 왜 무슨 말이냐, 저 모자 이거 어, 하루에 따지고 보면 수술 시간 동안 내내 쓰니까 한 적어도 여섯, 일곱 시간 이상은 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길면 열 시간도 쓰는 것 같고요. 그럼 탈모가 생길까요, 이것 때문에? 여기 좀 구멍 나니까 통풍이 잘 돼서? 아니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우리가 모자를 쓴다라는 행위만으로 탈모가 생길 수는 없어요, 절대. 근데 다만 모자 주무실 때도 쓰고 주무시, 주무셔요? 밥 먹을 때도 모자 쓰고, 뭐 머리 감을 때도 모자 바로 쓰고 아니잖아요. 모자를 달고 사는 게 아니잖아요. 우리는 이십사 시간 달고 살면 탈모를 일으킬 수 있다 생각합니다. 왜? 그 안에 환경은 당연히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. 하지만 우리는 평상시에 머리도 감고 바깥에 나갈 때 그냥 모자 좀 쓰고 들어와서 잘 때 벗잖아요, 다. 모자를 이십사 시간 이상 계속 쓰고 그걸 쓰고 땀 흘린데도 계속 쓰고 있고 그런 거 아닌 이상은 땀 흘리면 벗고 씻고 말리고 깨끗한 상태에서 다시 쓰고, 그런 과정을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다 하잖아요. 모자를 쓰고 싶은데 어, 탈모 생길까봐 못 쓰겠어요. 그게 더 이상해요. 그런 스트레스, 그런 걱정, 불안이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나타낸다고 전 오히려 생각합니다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비슷하면서 약간 다른 게 파마, 염색, 뭐 탈색 이런 것들이, 뭐 붙임머리, 이거는 좀 다른 개념이지만 전 비슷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모자 편하게 쓰세요 했잖아요. 뭐 이런 좀 전에 말씀 탈색 뭐 등등의 이런 시술들 하고 싶으면 하세요. 다만 전 하실 때 좀 좋은 곳에 가셔서 약품도 좀 좋은 거 쓰고 좀 비싼 약품 좀 비용은 나가더라도 그런 제품을 쓰는 곳에 가셔서 좀 깔끔하게 받으셔라. 저는 그런 거는 좀 권해는 드려요. 다만 음, 이런 그런 직접적인 화학적인 제품을 쓰는 시술이 탈모에 영향을 줄 수는 있다. 근데 우리가 염색을 뭐 일주일마다 하고 여-, 연예인들처럼 그렇게는 잘 안 살잖아요. 몇 달에 한 번 정도 이런 거는 큰 대세에 영향을 주지 않으니까 뭐 예, 굳이 예를 들면 헤어스프레이, 왁스, 젤 이런 것조차도 사실 저는 잘 씻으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왁스하고 뭐, 뭐 발랐는데 안 씻고 자. 이건 안 좋죠, 당연히. 머리 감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도 얘기했는데 왁스 발라도 될까요? 스프레이 뿌려도 될까요? 전혀 상관없어요. 뿌리고 바르고 다 하세요. 다만 꼭 씻어라. 잘 씻으셔서 한 번만 머리 감지 말고 한 두 번 정도, 잘 못할 것 같으면 두어 번 해서 헹구는 시간 특히 많이 주면서 이렇게 잘 씻으셔라 하면 문제 안 생깁니다 라고 말씀드려요. 다만 미용적 시술들은 한다고 큰 문제는 안 생기겠지만 이제 너무 자주 하지는 마라. 자주 하면 당연히 화학 제품을 자주 쓰면 영향 줄 수 있는 거니까요. 근데 이제 못해서 받는 스트레스보다는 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우리 삶에 좀 더 유익하니까요. 누릴 건 누리고 걱정 없이 사는 거, 그게 제가 환자분들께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